내가 중요해. 지금 어떠세요? 달라진 게 차 달라고.
잘 나가요. 잘 나가.
지금 차종이 뭐였죠?
이거 모닝이죠.
아, 모닝. 지금 몇 개 달 설치했었죠? 그니?
다섯 개.
다섯 개.
다섯.
지금 오늘 이유가 검사장에 가서 검사 받은 거예요. 오늘 데이터를 받았습니다. 다 합격으로 됐다고 맞겠지만, 내가 그래서 필요한 거 맞고, 그럼 만단 놓고 사백만, 아, 사만 원, 사백만 원 들어간다고요?
사만 원.
사만 원. 그럼 얼마 몇 킬로 타요?
한 삼백칠십 고속도로 타니까.
삼백칠십? 고속주행에서 차 나가는 건 어떠세요?
네.
또 한번.
차는 잘 나가요.
좋아. 그러면 그보다는 여름 되면 좀 있으면 에어컨 들면요, 얘 진깔 더 할 거라는 걸 알고 싶사고.
에어컨 틀어도 잘 나가요.
잘 나가죠?
네.
이제 안 나가. 힘이 좋아하잖아. 그죠? 근데, 근데 악셀 좀 줄이면은 연비 불 거야, 더. 예, 예,
이게 시속, 이게 고속도로 삼십 킬로미터인데 출근이 십오 킬로미터는 일반 도로고 십오 킬로미터는 이제 고속도로인데, 아, 시속 칠십, 그러니까 고속도로에서 칠십에서 팔십 밟고 가면 얘 컴 트립 연비로 십칠 점 이, 십칠 점 육 그렇게 나오고, 그냥 보통 이제 구십, 팔십 이렇게 바-, 바꾸면 십오 점 육.
예, 예. 일반 도로고. 아, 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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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칠 점. 어, 이렇게 나와요? 예. 아, 그렇군요. 이제 혹시 저 티, 티코 아시나요?
그 옛날 차.
어, 부활할 겁니다. 제가 귀담아 듣고 하시라고.
네.
폐차시킬 거 아니, 단종해버렸다고, 그죠? 좀 이따 알게 될 거야. 아마 내가 공개, 공개해드릴게, 알려드릴게. 오신 거 감사해도 찾아왔죠? 도? 됐어요. 감사합니다, 고객님. 예.